제 이름에서 이제 앞자를 따서 이제 경희 해서 예, 경기도의 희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도민들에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 도민들이 생각하는 상식적인 경기도 열심히 하고 노력하면 이제 살기 좋은 지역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경기도의 희망이 되겠습니다.
So long, silent movies, to quiet dances on the screen.
저는 이제 학생운동 뭐 조금 했었고, 그다음에 이제 그때는 컴퓨터 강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남편이 먼저 그 관심을 가졌었거든요. 노사 뭐 활동에. 그래서 남편이 권유를 많이 했었고, 제가 이제 그 전에 정치에 대한 생각이 저도 굉장히 많이 부정적이었었는데, 노무현 대통령 활동을 보니까 어렵기는 하지만 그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위해서 뭐 자기 자존심까지 내려놓고 비굴하게까지는 안 해도 되겠구나. 그렇다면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죠. 그리고 그 2003년 10월에 열린우리당이 창당됐거든요. 창당 발기인으로 들어갔죠. 제가 2006년에 이제 출마를 했는데 지방의회에 비례대표가 2006년에 도입이 됐어요. 제도적으로. 그러면서 이제 홀수번에 여성을 배치하는 정당법이 그렇게 되어 있어서, 그래서 그 1번에 누가 출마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주변에서 이제 그 제가 그런 활동하는 것들을 보고 좀 한번 해보라고 많이 권해서 그렇게 해서 경선을 해서 됐어요.
I think we started something, gonna tell the world again. Oh, you're so beautiful, I just can't hold it in. I think we started something, I hope it never ends, I hope.
제가 처음에 시의원 돼서 보니까 이제 처음에는 찾아온 사람이 없었는데 그 뒤에는 자꾸 사람들이 이제 찾아와서 하는 이야기가 민원들을 많이 얘기하는 거예요. 뭐 자기 사업하는 것도 얘기하기도 하고 또 뭐 제도 개선도 이야기하고. 그래서 그때 그 2006년부터 박원순 이제 서울시장이 그 희망제작소, 그 전에 이제 만든 게 사회창안 센터랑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지역에서 해보면 재밌겠다, 이제 사회창안 센터를. 그래서 2009년에 고양 사회창안센터를 만들어서 지금까지 계속 운영하고 있어요. 센터는 그 시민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여서 경쟁을 해서 심사를 3차 걸쳐서 그 채택이 되면 그것을 이제 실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시민들이 그 아이디어를 내고 그걸 이제 공개적으로 서로 이제 보고 좋은 정책이면 이제 정책화하고 이제 그런 과정들을 하고 있어요. 그런 것이 이제 참여 민주주의고, 정책은 좋은 정책인지 아닌지 서로 토론을 통해서 온라인상에서 충분히 소통이 가능하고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계속.
I think we started something, gonna tell the world again. Oh, you're so beautiful, I just can't hold it in. I think we started something, I hope it never ends, I hope.
오늘 제가 도의회에서 재정 조례로 제가 낸 두 번째 조례가 통과됐는데요. 그 조례는 이제 6년 전부터 연구 모임을 만들어서 활동을 오래 해오던 내용이에요. 그 경기도 노인 건강 지킴이 조례가 오늘 본회의를 통과해서 이제 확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75세 이상 경기도민은 월 1회 그 동네 병원에서 무료로 진찰 받을 수 있는 그런 바우처를 이제 드리는 그런 이제 정책인데요. 그 과정에서 그 연구 모임에서 연구활동 계속하고, 그러니까 토론회, 고양시에서도 조례 발의했었고, 경기도의원 돼서 정책 연구 용역하고 공청회하고 이제 조례 발의하고 이런 나름대로 제가 발의했던 조례 중에 가장 많이 과정을 다 <laughs> 준비를 하고 했던 조례인데 오늘 통과하게 돼서 굉장히 의미가 깊은 날이에요. 그리고 재정조례 또 하나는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조례가 경기도 교육청 어린이 놀권리 보장을 위한 조례라는 건데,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중간 놀이 시간을 다 갖고 있어요, 학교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공식화하고 싶은 거죠, 저는. 어린이들이 그러니까 자유롭게 놀고 자기 주도적으로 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이들의 학습 부담이 굉장히 많고 노는 시간이 굉장히 적고 공간도 굉장히 적고, 그래서 학생들이 다 모여있는 학교에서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이라도 20분이라도 노는 시간이 있으면 보드게임이나 간단한 놀이기구를 제공할 수도 있고, 더 좋으면 공간도 제공하면 더 좋고, 체육관을 개방해줘도 좋고, 아니면 집에 있는 놀잇감을 가지고 와서 친구들하고 같이 놀아도 되고, 창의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시대인데 놀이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키울 수 있고 만들어 나가는 하나의 또 공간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일을 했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일을 했다고 생각해요.
I think we started something, gonna tell the world again. Oh, you're so beautiful, I just can't hold it in. I think we started something, I hope it never ends, I hope.
저희 지역 현안은 주로 교통에 관련된 부분이 많습니다. 주로 이제 서울이나 인접도시로 왔다 갔다 하는 광역교통 부분과 관내 이제 마을버스 이런 부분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교통 현안이 있는데요. 철도 관련해서 몇 가지 약간 가시적인 성과가 좀 요즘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GTX-A 노선하고 대곡 소사선을 일산역까지 연장하는 부분, 저희 지역구에서 일산역이 가깝거든요. 풍산역이나 백마역 이런 가까운데, 그리고 경의선 증차 부분, 그리고 일산역에서 인천 쪽으로 또 연결되는 철도 확충 계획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강변북로 일부 구간 지하화, 그런 등등 해서 도로와 철도, 광역 교통 개선을 위한 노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또 관내에 일자리를 마련을 할 수가 없었어요. 고양시는. 그러니까 수도권 정비법이니 군사 제한 구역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일자리를 만들 수가 없었고, 그래서 시민들이 다 외지로 출퇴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관내에서 일자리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요. 3기 신도시 같은 경우도 몇 군데 지자체에서 다 노했는데 고양시가 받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산업부지 확보를 하기 위한 것도 있습니다. 경기북부 테크노밸리나 방송영상밸리나 또 그 옆에 또 행복주택이라든가 창릉 3기 신도시라든가 그런 곳에 다 이제 산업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한 5, 6년 뒤면은 고양시가 지금보다 훨씬 더 살기 좋은 곳이 될 것 같습니다.
I think we started something, gonna tell the world again. Oh, you're so beautiful, I just can't hold it in. I think we started something, I hope it never ends. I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 시간이 많이 갔는데요.
hope it never
저는 지금 제가 맡아서 하고 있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잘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Don't tell me that the good old days are over. We're two hearts running wild.
14년 지금 하고 있는데 아는 것이 있다면 정책에 반영하고 도민들에게 돌려드릴 수 있는 경기도의 희망이 되겠습니다.
We'll move a little closer. We don't have to burn out in the fire. No, we don't have to burn out in the fire.